안녕하세요 여러분, 몽실언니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요, 짠! 책을 가지고 와봤어요. 오늘도 쓸데없는 것을 만들었습니다 라는 책이에요. 저는 다 읽은 책이고요. 무겁지 않고 굉장히 가볍게 술술 읽힌 책이라서 여러분들에게 읽어드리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가지고 와봤어요. 표지가 되게 귀엽죠? <laughs> 근데 저는 여기 맨 아래 이 문구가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가죽공예에서 뜨개질, 레터프레스까지 일상을 풍요롭게 만드는 삽질의 즐거움. 이 삽질의 즐거움이라는 말이 왠지 끌리더라고요. 삽질의 즐거움을 느끼는 사람이 나 말고 또 있구나라는 생각에 이 작가님은요, 프리랜서 디자이너 분이세요. 간단하게 여기 작가 소개글을 읽어드리면, 존재감 없는 범생이로 순순히 점수 맞춰서 대학에 입학을 했다가 졸업할 때쯤 돼서 이건 아니구나를 깨닫고 디자인학과에 다시 들어가는 인생 최대의 삽질을 감행을 했대요. 이렇게 디자이너로 일을 하시면서 틈틈이 가죽공예라든지 뜨개질, 제과제빵까지 다양한 일들을 짬짬이 취미로 시작을 하셨대요. 그렇게 저자가 살아오면서 그러몬 다양한 취미를 소개하는 에세이고요. 쓸데없다고 생각했지만 차곡차곡 쌓여서 결국엔 나라는 사람의 일부가 된 취미 생활을 이 책에 고스란히 담았다고 해요. 전 이미 다 읽어봐서 아는데 취미가 정말 대단하세요. 손재주가 정말 좋으시더라고요. 이렇게 덧심부터 해서 아이패드 케이스, 그리고 스탬프, 달력, 여권 지갑, 카드 지갑, 또 뭐 있었지? 스토리지북부터 해서 피규어까지. <laughs> 진짜 취미라고 하기에는 실력이 엄청나신 분이시더라고요. 이렇게 그런 이제 취미들로 이제 제품들을 만들면서 있었던 뭐 에피소드들을 그대로 담은 책이에요. 그래서 되게 쉽게 술술 읽혔던 책이고요. 이거를 읽어드리기 전에 저는 여기 맨 끝에 맺은말 먼저 읽어드리고 싶더라고요. 여기 맺은말 먼저 읽어드릴게요. 한때 워커홀릭이었지만 지금은 홀라당 다 타버리고 재만 남은, 더 이상 누군가가 고용하기 망설여지는 나이에 디자인을 전공했지만 과연 창의적인가를 끊임없이 질문하면서 바닥을 긁는, 말이 좋아 프리랜서지 실상은 백수인 그런 내가 유일하게 실증내지 않는 것이 손가락을 움직여서 만드는 취미들이다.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더 툴툴대고 있는 그대로의 가시를 내보이다가 그런 그들이 고맙고 미안해져서 무언가 선물하고 싶을 때, 잠시 알게 된 사이더라도 헤어질 때 아쉬워서 손에 뭐라도 쥐어주고 싶을 때, 빼어난 외모도 높은 연봉의 직장도 없이 이전에 약소한 영화를 이력으로 입지만 그래도 이쪽에 발을 담갔던 만큼만 조금 유난해 보이고 싶을 때, 바로 그럴 때 방구석에서 혼자만 재밌어 했던 취미생활이 빛을 발한다. 물론 아무 목적 없이 만들어도 즐겁다. 글이 책이 되기까지 8년이 걸렸다. 될성부른 떡잎의 색깔을 봤다는 초초와는 다르게 나는 끊임없이 쓸 수 있을까를 고민하고 고민하다 흰 세월을 보냈다. 이제 그렇게 흘려보낸 시간이 아쉽지만 어쩌랴, 원래 느림보인 것을. 매번 늦게 깨닫고 그래서 더 아쉬워하고 이제 그게 나라는 사람 같다.
분홍빛 상상 조금에 발 뒤꿈치 뜯어내는 불안 가득으로 채운 하루가 그렇게 또 지나간다. 이 맺은말 이 부분이 작가가 하고 싶은 말, 이 책에 하고 싶은 말을 여기에 다 녹여낸 것 같아서 여기 먼저 읽어드리고 싶었어요. 그러면 에피소드들을 몇 가지 읽어볼게요. 제가 이제 작가님께서 만든 것들 중에서 가장 탐났던 거, 그 에피소드를 먼저 읽어드릴게요. 그건 바로 이거 티매트예요. 너무 예쁘더라고요. 읽어드릴게요. 혹시 여자 좋아하세요? 몇 초 동안 짧은 정적이 흘렀다. 나한테 물어본 건가? 질문을 받고 잠깐 멍했던 머릿속이 갑자기 잘생긴 배우들로 가득 차는 진기한 일이 벌어졌다. 모두 역대급 인물이다. 이런, 지금껏 남자친구가 없었던 건 내 눈이 머리 꼭대기에 있었기 때문이었나 보군. 정수리에 눈이 있다는 건 역시 인간이 아니라 외계에서... 아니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야? 태어나서 그토록 탐나는 질문은 그 이전에도 이후에도 없었던 것 같다. 모르는 단어 하나 없었지만 대답이 바로 나오지 않았다. 아마 그건 그런 질문을 받을 거라고는 1도 생각하지 못했기 때문일 것이다. 지인의 소개로 만나 우연히 재능기부 수준의 일을 해준 사람이었다. 그러면서 어느 정도 친해졌다고 생각했는데 내 대답이 어떤 것이든 간에 무신경한 질문을 던진 죄로 그녀는 순식간에 원 밖으로 밀려났다. 급격히 어색해진 공기 때문이었을까? 작업실 방문 기념으로 만들어간 티매트를 주고 서둘러 돌아왔다. 흔한 두루마리 휴지 대신 새로 마련한 공간에서 느긋하게 차를 마시거나 손님을 대접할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서 나름의 품을 들인 건데 그 잠깐의 공이 다 무색해져 버렸다. 마흔이 다 되어가는 결혼하지 않은 여자를 바라보는 시선이란 같은 여자라 해도 편협하기가 별반 다르지 않구나 싶어 돌아오는 길이 내내 씁쓸했다.
필요에 의해 만난 사이. 이왕이면 더 오래 볼 수 있는 관계가 되고 싶었지만 그게 쉽지 않다는 걸 지금은 안다. 서로 많은 마중물을 쏟아부은 다음에도 마음을 터놓는 사이가 되기 어려운데 어쩌다 잠깐 알게 된 이는 말해 뭐하랴. 옆에 둘 사람 사귀는 게 그렇게 수월했으면 내 인간관계가 지금 같지는 않았겠지. 티매트를 만드는데 들이는 시간만큼의 커피 한 잔 마시면 끝날 정도의 휴지 한 조각처럼 가벼운 사이. 그렇게 그녀는 희미해졌지만 그날의 쓴맛은 오래 남았다. 이렇게 옆에는 티매트 만든 도안이 그려져 있어요. 되게 귀엽죠? 1번 원형코를 잡고 2. 6코를 뜬다. 3. 기둥코를 올리고 2코씩 늘리면서 한 바퀴를 뜬다. 이렇게 7번까지 있어요. 아마 저는 이렇게 따라 만든다고 해도 아마 못할 것 같아요. 이렇게 에피소드가 있고 그리고 이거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공유를 해주셨어요. 근데 진짜 다 어려워서 내가 과연 따라 한다고 해서 이렇게 될까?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는 저도 만들 수 있겠더라고요. 어딨지? 아, 이거 스탬프예요. 지우개로 만든 스탬프. 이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백수 사용 설명서. 새 회사에 다니기 시작한 지 1년이 조금 지났을까? 남들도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시스템에 완전히 익숙해짐과 동시에 일이 지겹게 느껴지는 딱 그때다. 이 무렵이 되면 떠오르지 않는 아이디어에 괴로워하며 몰래 해리포터 시리즈 신간을 읽거나 턱을 괴고 졸면서 업무 시간을 견뎌야 했다. 이때 무료함을 달래주던 것이 주변에 굴러다니는 지우개였다.
손톱만한 지우개 위에 그림을 그리고 커터칼로 조금씩 잘라 도장을 만든다. 음각은 찍었을 때 예쁘지 않으니까 손이 많이 가고 망칠 위험이 있더라도 양각을 고집했다. 자잘한 아이콘이며 함께 일하는 동료들 캐릭터며 그렇게 몰래 만들고 짬짬이 선물하는 재미로 직장인 1년 증후군을 버텨냈다. 요즘 뭐 하세요? 그 지루한 회사를 때려치우고 통장 잔고가 바닥으로 곤두박질 치면서 유리컵 같은 백수의 멘탈이 깨지기 직전이었다. 직딩 때의 인연으로 가끔씩 일을 물어다주는 업체 사장님의 전화를 받았다. 백수에게는 금지된 질문이지만 모든 것에는 예외가 있는 법. 예전 같으면 이것저것 물어보고 쟀겠지만 지금이야말로 찬밥 더운 밥 가릴 때가 아니다. 군소리 없이 감사한 마음으로 사장님이 의뢰한 알바를 접수했다. 그렇게 백수는 당분간 한정판 프리랜서로 변신했다. 언제 닥칠지 모르는 재난에 대비한 생존 배낭처럼 프리랜서는 이때를 위해 명함이 필요하다. 하지만 한 번에 200장씩 찍어내는 명함은 얼마 안 가 1년 된 직장처럼 지겨워진다. 게다가 알바의 주기로 축축건데 다 쓰는데 10년도 더 걸릴 게 뻔하다. 결국 도장을 만들어 그때그때 원하는 디자인으로 명함을 찍어 쓰기로 했다. 그런다고 누가 뭘 할 것도 없다. 나만 조금 귀찮을 뿐. 그래, 명함도 나도 아직 쓸만하다. 구두 계약을 하고 돌아오는 길, 철저히 을이 되어 앞으로 해야 할 일과 그 사이사이 들이닥칠 고난을 가늠하자니 한숨 먼저 나온다. 일하기 싫을 때마다 갓 입사한 직딩 때부터 한결같았던 꿈이 떠오른다. 돈 많은 백수가 되는 것. 그러고 보면 이미 이루어진 걸지도. 타담한 불완전 연소처럼 반토막 난 채로 말이다. 그냥 백수만 되었거든요. 이렇게 하고 뒷장에는 또 똑같이 스탬프 만드는 법을 예쁘게 그려주셨어요. 한 번쯤은 따라 해볼 만한? 귀엽죠?
그리고 어떤 거를 읽어볼까요? 이것도 한번 읽어볼게요. 형님이라 불리다. 배신감으로 점철된 결혼식이 딱 두 번 있었다. 첫 번째는 중학교 동창의 때이른 결혼식이었고, 두 번째는 고등학교 동창, 형님의 그것이었다. 그녀를 이름 대신 종종 형님이라고 부르기 시작한 지는 꽤 됐다. 직장을 때려치우고 백수가 된 동창을 못내 아까워한 그녀와 실없는 농담을 주고받다. 나를 믿고 따르라. 네, 형님. 뭐 이렇게 파이팅하는 분위기에서 가볍게 나온 별명이었다. 고3 이후 주구장창 이어오던 우리의 인연에서 커다란 방점을 찍은 획기적인 사건은 바로 그녀의 결혼이었다. 친한 친구들이 35을 기점으로 갑자기 시집가버리고 동갑내기 중 솔로는 몇 남지 않았을 때였다. 난 그녀가 적어도 나보다는 늦게 결국에는 나처럼 독거노인으로 남으리라 확신했었다. 어느 날 늦은 저녁 함께 텔레비전을 보던 엄마가 지나가는 말로 물었다. 요새 그 친구 안 만나니? 응, 못 본 지 좀 됐어. 바쁜가 봐. 연애하나 보네. 설마. 엄마의 촉이란 그 어떤 안테나보다 무시무시한 것이었다. 매일 붙어 지내다가 2주 정도 연락이 뜸한 동안 형님은 정말 소개팅남과 모카 연애 중이었다. 그리고 이듬해 그렇게 부르짖던 5월의 신부가 되었다. 그녀의 배신도 충격이었지만 다른 결혼한 친구들처럼 서서히 멀어지겠지 싶어 더 심울했다. 형님아, 내가 까칠한 거냐? 일을 이렇게 시키는 사람들이 당연한 거냐? 아니야, 그들이 잘못했어. 넌 딱 디자이너만큼 까칠해. 가라앉았던 마음이 무색하게 결혼을 해도 형님은 여전하다. 친하다는 핑계로 가시를 여과 없이 내보일 때마다 허허 실실 이런 까칠한 친구야 해준다. 시간이 지나 미안한 마음이 들어 사과하면 우리 사이에 뭘 하고 별일 아니라는 듯이 넘긴다. 그래서 그녀가 형님인지도 모르겠다.
마냥 좋았던 때만 있었던 것은 아니다. 그래프로 그리자면 한없이 아래로 추락하기도 하고 오르락내리락 굴곡지기도 했다. 그렇게 곡선과 꼭지점을 지나서도 남아있어 더 묵직하다. 벌써 형님과 안지도 20년이 넘어간다. 그만큼의 시간이라는 것이 대체 어느 정도의 질량일까? 숫자로는 전혀 와닿지는 않는다. 정말 좋은 친구인 것 같아요. 저도 누군가에게는 그런 친구였으면 좋겠어요. 마지막으로 하나 더 읽어볼게요. 여기 부분을 마지막으로 읽어볼게요. 인생 2회차. 해야 할 일이 손에 너무 안 잡히는 날. 그렇다고 뭔가를 공들여 만들기도 버거운 날. 그런 날 가장 쉽게 손에 쥘 수 있는 것이 뜨개질이다. 중요한 마감이 코앞인데 아무 생각이 나지 않아 조바심만 났다. 잠시 잊고 있으면 아이디어가 떠오를까 싶어 마침 필요한 텀블러 가방이나 뜨려고 코바늘을 잡아들었다. 뜨다가 풀기를 서너 번. 완성된 모양새가 생각보다 마음에 들었다. 마감이 하루 더 가까이 온 다음 날 여전히 걱정만 가득하고 진도는 그대로다. 전날 떴던 텀블러 가방을 다시 하나 떴다. 이번에도 두어 번 풀었다 뜨기는 했지만 어제보다 나아 보였다. 올거니, 올여름 들고 다닐 가방은 너로 정했다. 발등에 떨어진 불을 아직 끄지는 못했지만 왠지 잘 끝낼 수 있을 것 같았다. 뭔가를 만들면서 배운 가장 큰 교훈은 항상 망쳐도 된다는 마음으로 시작해야 한다는 것이다. 조심조심, 살살 8. 걱정하면서 주저하기보다는 마구 되는 대로 중간에 돌아오기도 하고 그러다 잘 안 되면 잠깐 쉬기도 하면서 이번이 아니더라도 다음번 혹은 다다음번에는 첫 번째보다 훨씬 나은 결과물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알았기 때문이다. 그래서일까? 드라마며 영화도 타임슬립이 유행이다. 마음에 들지 않았던 처음의 삶을 경험 삼아 다시 두 번째 삶을 시작하고 싶은 것은 아마도 지금 살고 있는 이곳이 너무나 팍팍하기 때문일지도 모르겠다. 평소엔 아무 생각 없이 본능에 따라 맥시마이저의 삶을 살고 있지만 어쩌다 정리의 뇌하수체가 발동해 신호를 보낼 때가 있다. 심신을 짓누르던 마감에서 해방되던 날 마침 그날이 도래했다. 옷장의 옷을 모두 꺼내버릴 것과 남길 것을 구분하는 대대적인 공사에 돌입한 참이었다. 방을 가득 채운 어마어마한 무더기 속에 정체를 알 수 없는 옷이 하나 등장했다. 자세히 보니 몇 년 전 엄마가 버릴까 말까 고민했던 소시적의 양가죽 치마였다. 어쩌면 나만큼 나이 먹었을 치마는 장롱 속에서 버틴 세월이 무색할 정도로 멀쩡해 보였다. 내가 입자니 허리둘레가 가당치 않고 잠깐의 고민 끝에 가위와 칼을 들고 치마를 해제했다. 안감은 버리고 쓸만한 가죽을 남겼다. 가방이나 소품을 만들기엔 얇지만 버리기에는 아까웠다. 상태도 나쁘지 않았지만 엄마의 한때를 함께했을 거라 생각하니 더 그랬다. 내 변덕 덕에 낡은 가죽 치마의 두 번째 인생이 시작되려고 한다. 무엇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인생의 끝에 천국과 지옥이 있을지 아니면 환생하게 될지 아무것도 알 수 없는 깜깜무식한 나보다 훨씬 낫지 싶다. 이렇게 프리랜서 디자이너 일을 하시면서 꾸준히 취미로 했던 것들, 그 에피소드들을 담은 책이에요. 저는 좀 부러웠어요. 예전에 제 수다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한번 말한 적이 있을 거예요. 나는 취미가 뭔지 모르겠다. 기분이 너무 꿀꿀하고 우울하고 안 좋은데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혼자 노래방 가는 것도 안 좋아하고 술을 뭐 즐겨 마시는 것도 아니고 그나마 스트레스 푸는 거라고는 친구들 만나서 떠드는 건데 혼자만 네, 이렇게 풀 수 있는 무언가가 없는 게 그때는 좀 되게 뭔가 슬펐다고 해야 될까요? 기분을 더 나를 낮추는 그런 저만의 고민이었는데 그때 그래서 제가 저 요즘 취미 찾았어요. 요즘 볼링해요. 라고 <laughs> 했던 저 수다 영상 보셨으면 아셨을 거예요. 그랬던 저로서는 이렇게 다양한 취미를 가지고 있는 게 저는 너무 부럽더라고요. 근데 실력이 진짜 어마어마하신 것 같아요. <laughs> 단순 취미라고 하기에는 엄청난 실력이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한번 따라서 해보려고요. 스탬프. 스탬프는 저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은 책을 읽어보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여러분 좋은 밤 보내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그럼 안녕.